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어, 교정 전문의 전윤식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백운봉 선생님을 모시고 교정치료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치아 변색에 대해서 어, 대화를 나눠봤었는데 아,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그때 백운봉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 치아 변색증 원인이 악교정 수술 후에도 발생할 수 있다라는 이제 말씀을 하셔서 오늘은 이제 악교정 수술과 관련된 이슈를 다뤄보려고 우리 귀한 분 모셨습니다. 우리 조헌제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양악수술이 사실 우리 시청자들에게 많이 익숙한데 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좀 쉽게 설명 좀 해주시죠.
음. 예, 예. 예, 원래 양악수술은 이제 그 부정교합을 치료하는 한 방법인데, 그 턱뼈의 위치와 크기의 이상이 일정 정도를 넘었으면 뼈의 위치와 크기를 고치지 않고는 부정교합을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뼈의 위치와 크기를 고치는 것이 턱뼈 수술이고, 그 턱뼈 수술 중에 이제 위턱 아래턱을 동시에 수술하는 것을 양악수술이라고 합니다.
그 이제 양악수술 그러면 이제 위턱 아래턱을 이제 수술하는 과정에 뭐 어려운 그 부작용 같은 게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사실 매스컴에서 많이 그런 것들이 이제 알려지잖아요.
예. 예.
흔히 알려진 그런 부작용이 뭐가 있을까요?
그 한국 소비자보호원에 이제 그 들어온 그 일반인들의 양악수술에 대한 그 부작용의 호소를 보면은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수술 후에 심한 통증과 심한 부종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부분은 그 양악수술이라는 것 자체가 외과적 시술이기 때문에 어, 치료 목적으로 조직을 손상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부종과 통증은 어, 지나치게 심한 게 아니면 어, 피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부작용이라기보다는 수술 후에 아, 수반되는 그 이렇게 상처가 아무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건데, 이제 환자분들이 많이 불편하니까 부작용으로 인식되는 거고요. 실제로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그 양악수술 후에도 상당한 비대칭이 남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환자분에서, 어, 이런 부작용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네 명 중에 한 명이니까 적은 건 아니죠.
근데 그제 말씀하신 보고 시기가 약 십 년 전쯤, 이천십 년부터 십이 년이니까 그때의 어떤 그 진단기법, 음.
예. 예.
그리고 이제 십 년 후가 된 지, 지금의 진단기법, 뭐 차이가 있습니까?
음. 그 당시까지만 해도 대부분의 그 두경부 방사선 진단 방법이 이차원 엑스레이를 가지고 진단을 하기 때문에 정말 복잡하고 이제 다양한 삼차원적 구조의 변이를 제대로 진단하기가 아주 어려웠습니다. 어려웠기 때문에 양악수술의 그 비대칭을 백 퍼센트 완벽하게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원인으로 많이 작용해 왔었습니다.
지금 그 쓰리디 음. 이 양악수술이라고 하는 것을 음. 좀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아주 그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는데, 그 삼차원 방사선 소프트웨어는 입체적으로 해부학 구조물들의 위치를 찍을 수 있고, 그래서 입체적인 그 상악골의 크기의 이상, 위치의 이상을 정확하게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위턱 아래턱의 어떤, 어, 가상으로 뼈의 모양을 만들고, 심지어 가상의 절개도 할 수 있고, 가상 절개 후에 가상 수술도 할 수 있고, 그런 가상 수술을 근거로 정확한 쓰리디 프린팅으로 의한 오차 없는 그 웨이퍼를 만듭니다. 또 더 나아가 수술 후에 영상을 취득하여서 실제로 우리가 계획한 것과 실제 수술의 차이가 얼마나 됐는지 수술도 삼적으로 평가하고, 이런 총체적인 시스템이 그 임상에 도입된 지 한 사, 오 년 되고요. 양악수술 후에 안면의 비대칭이 굉장히 많이 그러니까 해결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어, 양악수술, 그럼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받아야 되는지 그 적응증? 그걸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가장 흔히 알고 계시는 주걱턱, 주걱턱이 있습니다. 주걱턱은 아래턱이 윗턱보다 많이 앞으로 돌출되어 있는 경우고, 두 번째로는 이제 무턱. 무턱은 아래턱이 굉장히, 어, 비발육한 겁니다. 턱이 아주 작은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아주 심하게 눈에 띄는, 어, 얼굴의 비대칭, 특히 이제 아래턱의 비대칭을 아, 말하는데, 그러니까 이 세 경우가 위아래 치아가 맞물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정상적인 교합이 안 되고 저작이 안 되고, 어, 젊은 분들이 잘 모르지만 장기적으로 굉장히 소화기관에 많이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작 기능이, 어, 양악수술을 통해서 획기적으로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젊으신, 어, 남녀분들은, 어, 심리적인 그 고통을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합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위턱 아래턱을 해부학적으로 아주 이상적인 위치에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교합이 맞는데 이상적인 위치에 감으로써 자연스럽게 얼굴 모습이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됩니다. 그래서 심미적인 개선을 통해서 심리적인 어떤 자존감의 향상이 굉장히 두드러지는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도 이게 이제 수술을 받아야 되는 환자 입장에서 그분들에게 좀 이렇게 에, 좀 권해드릴 수 있는 한 말씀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은.
예, 예.
예.
일단 양악수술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한 두경부에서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는 부분을 외과적으로 시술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상당히 전문성을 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히 수술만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고 그 수술 전후로 아주 정교한 교정치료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분야를 오랫동안 교육받고 시술하고 연구한 구강외과 선생님과 교정과 선생님의 어떤 협진이 되는 그런 팀에서 진료받기를 권해드리고, 쓰리디 영상이라는 탁월한 새로운 테크놀로지를 이용해서 더욱더 정교하고, 이게 진단과 치료 계획이 잘 되고 splint가 잘 되면 수술 시간이 짧아져요. 그러니까 당연히 부작용도 줄어듭니다.
아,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양악수술. 말은 쉽지만 에, 사실 과정이 까다롭고 또 결과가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그 영상이 좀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예, 우리 좋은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요. 궁금한 점이 여전히 있으시면 아래 그 이메일 주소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오늘 이 유튜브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아, 교정전썰 덴탈룸의 전윤식,
조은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